어, 야, 뭐냐? 아, 어, 아, 저, 홀로에서 있었네.
뒤에 조심했어야 돼요, 언니.
아, 진짜. 아, 야, 아니야. 책장 있는 부분을 통과했는데 못 썼어.
아, 관통해서 그래요, 그거.
그게 가능해?
네. 나무는 관통이 돼요.
어이가 없네.
<laughs> 원래 이런 게임이에요.
개쩔잖아.
Op 4, last stop standing.
나이스. 쟤 쩐다. 아,
어디로 오는 거지? 나머지 하나 어디로 간 거지? 좀 밖에서 볼 수도 없고.
Down to 15 seconds. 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네, 거의 이긴 것 같아요, 이 정도.
5 seconds left. Op 4 eliminated.
야, 오, 언니!
Mission successful.
<laughs> 언니, kill했어요, 지금.
뭐야?
함정으로.
야! 내가 이겼다.
야,
나 거기 졸라 깔아놨거든. <laughs>
아, 언니 역시 최고예요.
그 입구 사방으로 다 깔아놨는데 혹시 몰라서 <laughs> 다 죽였.
아, 역시 언니 최고예요. 진짜.
개쩔.